고발한 내용이 이 안에 그 다음 페이지에 있습니다만은 그 내용이 그 타이틀만 적혀 있기 때문에 그 타이틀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우선 먼저 이제 고소 고발하게 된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고소인과 피고소인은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이하 한기총에서 각각 한국기독교연합 활동을 위하여 운영하는 사실로 평소 안면이 있는 사이입니다. 그러나 피고소인들의 말이 조금 그러니까 뭐 좀 그러한 행위로 인하여 신성하고 경건해야 할 한기총이 불법과 탈법이 만연하여 이에 보다 못한 한기총의 임원들이 개혁을 다짐하고 결의하여 썩은 부분을 도려내는 심정으로 뜻을 모아 한기총 임원회는 조사위원회를 구성하고 이때 구성할 적에 최성규 목사님의 제의로 구성하게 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한기총의 썩은 부분, 그런 불법과 탈법에 대해서 철저하게 조사를 해달라는 그러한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최성규 목사님이 제안하고 또 이승열 목사님이 동의, 김용덕 목사님이 제청해서 통과가 된 내용입니다. 해서 2018년 9월 27일 한기총 조사위원회를 구성해서 6차부터 이 활동을 하기 시작했는데 대략 4개월 동안 조사하고 그 조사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지난번 그 기자 인터뷰가 있었습니다. 그 기자 인터뷰는 무엇이냐면은 이와 같이 한기총 내에서 불법과 탈법이 있었으므로 이 부분에 대한 조사위원 9명과 그리고 이제 서기와 조사위원장 11명이 함께 이제 그 뜻을 모아서 기자 인터뷰를, 합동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 내용은 뭐 한 10여 개 언론사들, 기독교 언론사들이 참여하였습니다. 그 보고 내용이 제가 두 건만 가져왔습니다만 크리스찬 연합신문이라든가 이렇게 이러한 내용으로 이제 그 기자 인터뷰를 했습니다. 그 내용이 어떠한 내용이냐 하면은, 그리고 이 내용은 이와 같이 변호사를 선임하여서 고발 접수를 하였습니다.
그 고발을 접수를 1차 하였고, 그리고 임원회에서는 계속하여서 이번 회기뿐 아니라 다음 회기에도 이 조사를 계속하여서 한기총이 명명백백하게 정말 깨끗한 한기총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여달라는 임원들의 주문을 받아서 그 염원을 받고 그 주문을 받아서 그렇게 사심 없이 활동을 하였습니다. 그 중에서 한기총의 통장이 100여 개가 있었지만 죽은 통장을 모두 모조리 다 살려서 통장을 조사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 중에 이제 이 건은 일부의 건입니다. 그 중에 하나가 네팔 대지진 관련 구호 헌금 사용 내역입니다. 2015년 5월 6일에 네팔 대지진 관련 구호 헌금을 모금하여 5월 27일까지 대략 3,476만 8,545원이 모금이 되었습니다. 그 이후에 이 돈이 갑자기 1년 후에 이 돈은 그대로 있다가 1년 후에 갑자기 사라졌어요. 그래서 누가 이 돈을 가져갔는지 그것을 확인해 달라는 진정으로 고발을 하게 된 내용 중에 하나가 됩니다. 또 하나가 있는데 2016년 포항 수재의연금 성금 모금 관련입니다. 2016년 12월 달에는 지진 성금이 있었는데 지진 성금은 현 대표회장이신 엄기호 목사님께서 전달을 했습니다. 이거는 그 지진 성금이 아니고 수재의연금 성금입니다. 수재의연금 성금이 2017년 3월 그 당시에 대략 4,590만 원이 모금이 되었습니다. 그러나 이 4,590만 원이 전액 사용이 되어지지 않고 전용이 되어졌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사를 해달라는 그 취지의 고발을 하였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, WEA 행사 관련 후원금 사용 내역입니다. 이 건은 2016년 2월 17일부터 2월 다음에 2월 17일까지 2016년 2월 17일부터 2017년 2월 17일까지 있었던 일입니다. 그 내용이 보면은 대략 현재 1차로 조사된 바가 1억 약 600만 원 정도가 모금이 사용이 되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추가로 대략 이제 그 3억 4,600만 원 정도가 역시 사용이 또 이제 되었습니다. 토탈 대략 약 5억 정도가 사용이 된 것 같습니다. 이 금액에 대해서도 어떻게 사용이 되었는지 조사를 해달라고 역시 고발을 하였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네 번째 한기총 선관위 및 기타 위원회 배석자 부정 지급의 건입니다.
이 건은 안타깝게도 수십 차례에 걸쳐서 좀 그 배석자 부정지급의 건이 있었습니다. 그 수십 차례라는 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그 선관위 모임을 갖고 각종 위원회 모임을 갖게 되면은 거마비, 교통비로 금액을 지불하게 됩니다. 그 금액을 지불하게 되는데 그 금액을 지불하는 것이 때로는 20만 원, 30만 원, 50만 원, 70만 원까지 지급이 됐고요. 뿐만 아니라 어떤 때는 하루에 2번, 어떤 때는 하루에 3번까지도 지급이 됐습니다. 그리고 그 당시에 그 같이 활동했던 목사 위원들한테 여쭤보면 출석하느라고 사인을 했지 그 금액을 받아가진 않았다. <clears throat> 저희 조사위원회에서는 어떻게 누가 얼마를 받아가는지 정확히 모르니까 만약에 10명이 참석했는데 500만 원이 나갔으면 우리는 그 균등하게 나누어서 1인당 50만 원으로 그렇게 조사 보고를 감사합니다. 저 이런 걸 하려니까 많이 속도 타고 입도 탑니다. 죄송합니다.